네, 안녕하십니까. 국회 사무처 공보기획관입니다. 5월 둘째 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회 주요 의사 일정에 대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각 상임위원회는 국무위원 후보자 인사청문회를 계속 실시합니다. 오늘 10시부터 법사위, 산자위는 국무위원 후보자 한동훈, 이창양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각각 진행합니다. 수요일 5월 11일에는 산자위, 여가위에서 국무위원 후보자 이영, 김현숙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각각 진행하며 목요일에는 외통위에서 국무위원 후보자 권영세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실시합니다. 또한 금요일 5월 13일에는 행안위에서 중앙선관위원 후보자 김필곤, 노태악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두 건 개최하는 등 이번 주 다수의 인사청문회 일정이 예약되어 있습니다. 오늘 오전 10시부터 산자위는 법안 의결을 위한 전체 회의를 개최하고 환노위는 오늘 오전에 환경법안 심사소위, 오후에는 고용노동법안 심사소위를 개최하여 법안을 심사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지난주 접수된 의안입니다. 접수된 의안은 법률안 52건을 포함해서 총 60건입니다. 먼저 동물보호법 개정안은 반려동물 사체를 매장 또는 화장할 수 있도록 하는 개정안이고 폐기물관리법과 함께 접수되었습니다. 현행법상 동물 사체는 생활 폐기물로 규정되어 있는데 반려동물의 사체를 생활 폐기물로 취급하는 것은 국민 정서와 괴리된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발의된 동물보호법 개정안은 동물 사체의 처리 방식으로 매장 또는 자연장의 방법을 허용하는 내용이며 폐기물관리법 개정안은 반려동물의 사체를 폐기물에서 제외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장애인 유권자의 투표권을 보호하는 공직선거법 개정안이 접수되었습니다. 현행법은 시각, 신체 장애로 인해 장애인 본인이 기표하기 어려울 경우 가족이나 본인이 지명한 두 사람을 동반하여 투표를 보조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만 이 과정에서 투표 보조인이 선거인의 의사에 반하는 방향으로 기표를 하거나 선거인의 투표 내용을 발설하는 등 자유선거의 원칙과 비밀선거의 대원칙을 훼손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발의된 공직선거법 개정안은 투표 보조인의 부당행위 금지와 비밀 유지 의무에 대해서 명확히 규정하여 장애를 가진 선거인의 투표권 행사를 보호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다음은 지난주 접수된 국민동의청원 접수 현황입니다. 지난주 새로 공개된 국민동의청원은 지방자치법 개정 및 제3차 지방일괄이양법 및 특례시 지원특별법 제정을 요청하는 청원, 지역별, 업종별 최저임금 차등 적용의 근거가 되는 최저임금법 개정을 요청하는 청원 등 총 2건이 접수되었습니다. 다음은 국회 주요 일정입니다. 내일 5월 10일 오전 10시부터는 제20대 대통령 취임식 행사가 65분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취임식은 국회 본관 앞 야외 잔디광장에서 개최되며 단상인사 약 800명을 포함해서 전체 4만 1천여 명의 초청 인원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국회 도서관은 코로나19 방역 지침 완화에 따라 이번 주 일요일 5월 15일부터 2년 만에 주말 개관 서비스를 정상화합니다. 주말 이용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이며 매월 둘째 주, 넷째 주 토요일 및 법정 공휴일은 휴관을 합니다. 국회 도서관은 향후 코로나19 관련 정부 지침 및 주말 개관 상황을 지켜보고 야간 재개관 여부도 곧 결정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박병석 국회의장님은 내일 5월 10일 조지 퓨리 캐나다 상원의장, 마크 플래처 주한 캐나다 대사와 오찬 간담회를 진행합니다. 동 간담회에서는 한국과 캐나다 간 의회 외교 강화 방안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끝으로 입법조사처는 목요일 5월 12일 오전 10시부터 인구구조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국가재정의 역할, 일본의 인구구조 변화와 재정적자 추이 분석 간담회 시리즈의 제1차 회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간담회는 한 달 동안 총 6번에 걸쳐서 매번 새로운 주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향후 간담회 내용 등을 바탕으로 보고서를 발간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상으로 5월 둘째 주 정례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